오늘은 진영별로 계수된 자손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성경 민수기는 모세 오경 가운데서 어떻습니까? 몇 번째 책입니까? 몇 번째 책일까요? 네 번째 책입니다. 그래서 민수기는 숫자입니다. 저는 숫자 계수한다라는 어, 그러한 의미로 민수기라고 얘기합니다. 자, 애굽에서 나온 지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하나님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를 계수하라. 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clears throat> 어떻습니까? 각 지파의 지휘관을 한 사람씩 정해 주십니다. 그래서 열두 지파, 레위 지파는 빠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열두 지파의 지휘관 한 사람씩을 임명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또 아론은 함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열두 지파에서 한 명씩 다 계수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진영별로 계수된 자손 첫 번째는 <clears throat> 싸움에 나갈 만한 자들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말씀합니다. 자, 시내 광야 회막입니다. 시내 광야 어디겠습니까? 시내산 아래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 광야로 출애굽하고 나서 어, 한 달 넘는 시간을 행진을 합니다. 그리고는 시내산에 이릅니다. 그곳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또 그곳에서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 정도 머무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시내 광야, 그죠? 그 회막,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회막 그 아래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합니다. 이십 세 이상으로 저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나라 나이도 비슷하잖아요. 군대 남자들이 군대 갈 나이가 이십 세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각 지파, 각 진영을 따라서 그렇게 음, 스무 살이 넘은 남자를 다 이렇게 숫자를 헤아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알듯이 이 민수기에 나오는 이 숫자, 이 통계가 지파별, 각 진영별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어, 호적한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정보가 나중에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그런 계속해서 연결되어지는 족보의 어떤 그런 어떤 정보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 과 어떻습니까? 이, 이 포로로 잡혀온 이후에도 백성을 계수할 때에 바로 이 족보를 따라서 그렇게 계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이라는 그 민족의 정체성을 이렇게 지파별로 세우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볼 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음, 그 원인을 그렇게 계수한 원인은 싸움에 나갈 만한 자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가야 될 곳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 땅에 들어갈 때에 <clears throat> 지금과 똑같은 이러한 모습으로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그 가나안 땅은 우리가 알듯이 어떻습니까? 기골이 장대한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표현할 만큼 우리는 그 앞에서 메뚜기다라고 정탐꾼들이 나중에 얘기하잖아요. 그럴 만큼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의 원주민들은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고 또 쉽게 정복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군사로, 그렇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꼭 필요한 과정으로 이렇게 전쟁에 나갈 만한 그러한 장정을 계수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보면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고, 그렇죠? 사백 년 전, 아니 거의 한 오백 년 되겠죠. 오백 년 이상 되겠죠. 아브라함이 그 땅을 샀을 때를 생각하면 오백 년 전, 그렇죠? 우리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 헤브론 땅을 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곳은 정당하게 우리 땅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부분이 우리가 요즘 알고 있는 이 지도상에서 보면 볼 수 있는 팔레스타인 그 큰 땅에서 과연 그 아브라함의 헤브론 땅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굉장히 작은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 땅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차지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기는 참 애매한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이지만 우리가 그 땅으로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들어가는 것이지만 그 땅에 살고 있는 원주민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그죠? 생각지도 않았던 이백만 명이나 되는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이 그 땅으로 몰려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쉽게, 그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약속한 땅이고 아브라함이 예전에 사두었던 그 작은 땅이지만 그 땅이 여기 땅이니까 우리 이 땅 전부 다 줄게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과연 누가 있겠습니까? 생존에 관한 문제는, 그죠? 자기의 생명을 걸고 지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그 땅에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지만 쉽게 그 땅을 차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거예요. 어떤 저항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죠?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무혈입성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어느 정도 우리가 준비하고 대비한 자세를 가지고 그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준비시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피할 수 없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도 피할 수 없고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 원주민들도 피할 수 없습니다. 결국 부딪힐 수밖에 없다는 것. 결국 그러면 피 흘림이 있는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되어질 일이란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되어질 일 속에서 결국 그것은 양쪽 다 어떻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삶의 영역 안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가 세워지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듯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싸움에 나갈 만한 자가 계수되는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싸움에 나갈 만한 자로 계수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나가서 싸워야 될 싸움터는 어디입니까? 오늘 우리가 인간적 삶의 자리에서, 육체의 삶을 가진 자리에서 뭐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아마 아무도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떤 상태입니까? 휴전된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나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잠정적으로 전쟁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가잖아요. 자, 이렇게 생각할 때 그냥 우리가 육체적 전쟁은 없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성도가 살아가는 삶에서 육체적 전쟁이 없는 이 시대에 살고 있으면서 그러면 성도는 어떤 전쟁의 환경에 놓여 있습니까? 그것은 영적 전쟁의 싸움터에 놓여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영과 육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어떻습니까? 영이 있다는 것을 알아요. 인정을 해요. 왜요? 귀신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인정을 하잖아요. 결국 그 얘기는 뭡니까? 영이란 세계, 영의 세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상태는 어떻습니까? 육체적 삶의 자리에서 전쟁이 없다면 성도에게는 어떤 전쟁이 있다는 얘기입니까? 영적 삶의 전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신앙 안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영적 전쟁터에 나갈 만한 자로 오늘 나를 계수하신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에게 바울이 편지 쓰면서 그렇게 하잖아요. 좋은 병사는 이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디모데후서에 보면. 그죠? 자기 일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 부르신, 군사로 부르신 자를 위해서 자기 모든 삶을 드리는 그가 좋은 군사, 좋은 병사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삶의 자리가 영적 전쟁터입니다. 내가 잘 살아가는 자리가 끝없이 끝없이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영적 싸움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떻습니까? 사단과 또 그와 관련된 것들과 또 나의 죄와, 그렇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영적, 영적 전쟁을 살아가는 사람이 그 전쟁터에서 물러나면 어떻게 됩니까? 피하게 되는 거예요. 그 전쟁에 나가서 싸울 힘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싸움에 지는 것입니다. 결국 이 얘기는 어떤 얘기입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의 군사로 쓰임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군인으로 우리가 계수되지 못한다면 결국 우리는, 그죠? 그 전쟁터에 나갈 수가 없고 나가도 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여호사밧이 군대를 이끌고 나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대를 앞에 내보낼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자신들이 감당할 수 없는 그 전쟁에서, 그죠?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갔는데 전쟁터에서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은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영적 전쟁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수없이 많은 죄와 싸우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수없이 많은 그 사탄과의 싸움을 싸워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죠, 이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의 군사로서 승리하기 원하신다면 에베소서의 말씀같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전신갑주를 입고 그렇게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안으로는 죄와 싸웁니다. 그렇잖아요. 끊임없이 죄와 싸웁니다. 밖으로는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사탄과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한순간도 쉴 수 없을 만큼 끊임없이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의 고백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보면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자, 골리앗이라는 거대한 어떤 적과 싸우는 거예요. 모든 백성이 두려움에 떨 때에 다윗이, 어린 다윗이, 그죠? 갑옷도 입지 않고 그냥 물맷돌 다섯 개만 들고 나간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이 골리앗에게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오늘 우리도 영적 싸움터에 나가는데 그 싸움터는 아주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죠? 그 부르심 앞에서 하나님의 군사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이 공동체, 그죠? 가정, 교회, 직장, 어느 공동체든지 그 공동체에서 질서와 원칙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신 은사와 직분에 따라서, 그죠? 우리가 이 영적 전쟁을 치러가면서 내게 주신 이 은사, 내게 주신 직분, 이 사명을 우리가 잘 감당해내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적 전쟁에 나갈 만한 자로 계수되기 위해서 영육간에 최선을 다해서 내가 준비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영적 전쟁터에 내보냅니다. 그 전쟁터에 내가 계수되어 나가기 위해서 영으로, 육으로 내가 최선을 다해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교회의 질서를 지키면서 은사와 직분에 따라 공동체를 섬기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질서를 지키면서 내게 주신 은사, 내게 주신 직분, 이것을 가지고 주의 공동체를 잘 섬기고 있는가? 그렇죠? 우리가 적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사 절과 십육 절만 읽겠습니다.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라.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열두 지파에서 누가 그저 지휘관이 되는 것이다라고 주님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그래서 도울 자를 세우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잘 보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하나님, 이 사람이 제게 필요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유다 지파의, 시므온 지파의, 잇사갈 지파의, 단 지파의 지도자가 되면 좋겠습니다 라고 추천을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죠? 지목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각 지파별로 한 사람, 한 사람씩을 세우시는 거예요. 한 사람씩을 세우시면서 그들에게 어떻습니까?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 열두 명의 지파의 지도자들을 세우시면서 그냥 세운 게 아니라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영적 권위를 부여해 주시는 겁니다. 각 지파의 리더로서 그죠? 그들을 세우신 하나님의 그 권위가 그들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왜 이들을 부르셨습니까? 진영별로 계수된 자손이잖아요. 왜 이들을 부르셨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그죠? 또 아론은 제사장으로서 또 대제사장으로서, 그죠? 아들들과 함께 부름을 받아서 제사장의 직분을 하는 겁니다. 레위인은 레위인으로서의 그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와 같이 열두 지파에도, 그죠? 각 지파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한 일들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 일을 지도하고 또 그 일을 통해서 백성들을 바르게 인도하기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부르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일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그 권한, 그죠? 그 권위, 그 힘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부르신 의미는 바로 그겁니다. 어느 편에 설 것인가? 그죠? 누구 편에 설 것인가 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 뜻을 드러내고 내가 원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바르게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그 뜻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 직분을 온전하게 실천하며 증거하며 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듯 하나님은 이렇게 열두 지파에서 열두 명의 사람을 부르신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온전히 응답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정말 순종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을까요? 더 나아가면 왜 하나님께서 나를 교회에서 직분자로 부르셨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내게 이러한 귀한 일들을 맡기셨을까요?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도 어느 편에 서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지금 어느 편에 서 있는가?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바울이 이렇게 디모데에게 권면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죠? 거룩한 소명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우리의 행위대로 하신 게 아니다. 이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 우리가 살아온 삶의 모습, 내가 잘났기 때문에 이것을 부르신 게 아니다. 하나님의 뜻, 즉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셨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러기에 우리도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나는 어느 편에 설 것인가를 분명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잖아요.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서 있는 곳이 하나님이 아닌 곳이 있을 때가 참 많잖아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리에 설 때가 많잖아요. 저 하나님은 안 되라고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괜찮아요 하고 그곳에 가잖아요. 그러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으면서도 나는 하나님의 편에 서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참 어떻게 보면 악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나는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어느 편에 서 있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쪽에 세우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구하는 삶은 인본주의적 삶이 아니라, 그죠? 우리가 추구하는 삶은 신본주의적 삶이 되는 겁니다. 즉 인본주의는 자기 중심이고 신본주의는 하나님 중심이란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부르심에 후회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죠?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부르심보다 앞서는 내 열심과 욕심은 무엇이 있습니까? 그죠? 하나님보다 앞서는 내 열심, 하나님보다 앞서 있는 욕심, 그것은 무엇이 있는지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편에 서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가정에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편에 섭니까?
직장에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편에 섭니까? 또 모임, 그죠? 사람들의 모임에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편에 섭니까? 또 교회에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편에 서게 되는 것입니까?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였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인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 명령을 따라서 모세는 또 아론은 지체하지 않고 일을 수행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한 것입니다. 명령한 대로 계수했습니다. 자, 이렇듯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다면, 그죠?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즉시 순종하는 삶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순종하지 못할까요? 순종은, 그죠? 나중에, 잠시 뒤에, 좀 더 좋아지면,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이러한 이유가 충족될 때 순종한다라고 하는 순종은 순종이 아닌 거예요. 순종은 지금 하는 겁니다. 말씀이 들려진다면 말씀대로 즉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느냐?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느냐? 여전히 우리 속에 내 생각이 꽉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뭐예요? 모세에게 말씀하셨잖아요. 지명해서 열두 명을 부르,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부르심 따라서 지명한 사람들의 이름대로 모세가 나가서 즉시 그들을 세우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모세도 어떻습니까? 내 생각이 있고 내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 아, 갓 지파에서는 그 사람보다 이 사람이 더 좋아요. 그죠? 아셀 지파에서는 이 사람보다 이 사람이 더 좋아요. 라고 얘기한다면 이건 순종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 주신 말씀, 내 생각과 내 방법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죠? 즉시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명령하신 대로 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혼자서 그 일을 하도록 하시진 않습니다. 모세가 혼자 이백만 명이나 되는 모든 백성들을 다 이끌고 나가고 전쟁터에도 모세가 직접 가고, 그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함께 합력해서 그 일을 하게 하시는 겁니다. 지도자는 지도자의 자리에서, 또 각 지파에 속한 사람들은 각 지파에 속한 사람들로서, 레위인은 레위인으로서, 그죠? 여러 가지 자신들이 맡은 그 자리에서 함께 협력해서 하나님의 일을 순조롭게 이루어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서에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은, 그죠? 순종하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그죠? 어떤 제물보다 낫다 라고 그렇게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게 들려진 대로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구속사의 말씀이 들려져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말씀이 들려져야 되는 거예요. 오늘 열두 명을 부르시듯이 하나님 나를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이, 십자가에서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이 오늘 내게 들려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세워서 영적 전쟁터에서 싸워 승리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내가 그 길을 따라가면서 승리하게 하시는 그 구속의 은혜가 내게 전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들려지는 대로 순종할 수 있고 순종함을 통하여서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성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보다 앞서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보다 앞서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믿음의 신실함으로 살아가는 귀한 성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즉시 순종합니까? 아니면 미루고 나중에요 라고 합니까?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동체를 위해 함께 협력하고 양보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가정 공동체든 직장 공동체든 어떤 모임 공동체든 또 우리 교회 금정중앙 공동체든 어느 공동체든 그 안에서 공동체를 위해 함께 협력하고 양보해야 할 일들은 무엇인가? 라는 것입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군사가 되시기 바랍니다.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좋은 도구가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 앞에 순종함을 통해서 주의 말씀이 나의 삶에 아름답게 이루어지고 또 이루어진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말씀대로 신실하게 살아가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